안녕하세요. 4학년 1학기 수학 단원 핵심 정리 5단원 막대그래프 단원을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막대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막대그래프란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말합니다. 조사한 자료를 막대 모양으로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다음 막대 그래프는 올림픽에 참가한 우리나라 선수의 수를 나타낸 막대 그래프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막대 그래프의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 그래프에서 막대의 길이가 길수록 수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막대 그래프를 통해 조사한 내용의 많고 적음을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 경기 종목별 금메달 수를 나타낸 막대 그래프를 살펴보겠습니다. 막대의 길이가 길수록, 따라서 육상이나 수영이 금메달 수가 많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요트가 상대적으로 적었다, 금메달 수가 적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조사한 내용의 많고 적음을 쉽게 비교할 수 있는데 육상이 가장 금메달 수가 많고 요트가 금메달 수가 가장 적다는 것도 한눈에 비교가 가능합니다. 막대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조사한 내용을 표로 정리합니다. 가로와 세로에 무엇을 나타낼지 정하고 한 칸의 눈금은 얼마로 할지 정합니다. 조사한 수량 중 가장 큰 수를 나타낼 수 있도록 눈금을 표시하고 조사한 수에 맞도록 막대를 그립니다. 마지막으로 막대 그래프에 알맞은 제목을 붙여줍니다. 자료를 조사하여 막대 그래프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한 내용, 조사 항목, 조사 방법, 조사 대상, 조사 시기 등을 정하고 조사한 자료를 수집하여 분류합니다. 조사한 것을 표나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는 사람이 쉽게 알 수 있도록 합니다. 막대 그래프로 이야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 그래프를 통해 조사한 대상의 특징과 현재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고 앞으로의 변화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음 막대 그래프를 보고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만들 수 있어요.
수일이네 모둠의 학생들이 50m 달리기를 한 기록이야. 수일이와 지혜의 기록이 12초로 같고 슬기와 도영이의 기록이 10초로 같아 라는 이야기를 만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줄넘기 기록을 보고 다음과 같은 이야기도 만들 수 있어요. 수일이네 모둠의 학생들의 줄넘기 기록을 나타낸 그래프인데 줄넘기 기록이 모두 다르고 도영이의 기록이 175회로 가장 좋아 라는 이야기를 만들 수 있죠. 여러분들도 그래프를 보면서 각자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이상으로 4학년 1학기 수학 단원 핵심 정리 5단원 막대그래프 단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르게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세요.